291번 그림과 같이 AB는 AC, AB는 AC인 직각 2등변 삼각형. 직각 2등변 삼각형. 요 삼각형이 직각이면서 요 이변 AB와 AC가 같으니까 직각 2등변 삼각형이다 이런 뜻이야. 자, ABC의 꼭지점 A를 지나는 직선 L이 있다. 요 꼭지점 A를 지나는 직선 L이 있다라는 거지. 두 꼭지점 BC에서 B와 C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바를 각각 B와 E라 할 때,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 이런 거지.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보면 요 각을 점이라 하고 요거를 X라고 한다면 이 점과 X를 더하면 90도가 되는 거야. 90도. 근데 요게 90이니까 여기 X는 점하고 더해서 90이 되는 거니까 여기 X면 여기가 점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점은 X랑 더해야 90이 되니까 여기가 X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에서 보면 직각, 직각, 직각 삼각형이니까 R. 그 다음에 직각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빗변이라고 하는데 빗변의 길이가 같죠. 그러니까 H. 그 다음에 각이 같지. 그러니까 RH의 합동인 거야. 두 삼각형이. 이 두 삼각형 합동. 그러면 1번에 DE의 길이, D가 어디서 DE, DE, 요 길이죠. 요 길이가 얼마냐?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90에서 X로 한 거, 90에서 X로 한 거, 요 길이랑 똑같죠. 여기가 5가 되는 것이고, 요 길이는 점에서 90, 점에서 90으로 한 거 7이 되는 거지. 그래서 5와 7을 더해주면 되겠죠. 2번에 사다리꼴 DBCE, D, D, B, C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니? 삼각형의 넓이. 그럼 이건 사다리꼴이죠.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하냐? 전체 넓이에서 요 삼각형 넓이와 요 삼각형 넓이 두 개를 빼면 되겠죠. 삼각형 ABC의 넓이가 나온다는 거야. 위에서 사다리꼴을 넓이 구했으니까 거기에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두 개의 넓이를 빼면 ABC의 넓이가 된다는 거야. 292번 다음은 AB는 AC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삼각형 ABC의 꼭지점 A를 지나는 직선 L을 긋고 두 꼭지점 B와 C에서 직선 L의 수직으로 내린 점을 각각 DE라고 할 때 BD 플러스 EC는 DE가 됨을 설명하여라. 그럼 무슨 얘기야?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임을 증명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 ABD와 CA에서 삼각형 ABD와 CA에서 각 D와 각 E는 같죠. 같고 뭐다? 90도가 되겠지. 90도. 90도가 되고.
그 다음에 AB와 AC는 같다고 했지. 문제에서 같다고 했잖아. 그죠? AB와 AC는 같다. 그 다음에 DAB와 DBA는 90도. DAB 요 각이죠? 요 각과 DBA 요 각 두 개를 더하면 90도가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 DAB 요 각과 EAC 요걸 더해도 마찬가지 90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X가 된다는 거야. 이게 90이니까 이게 180이 돼야 되니까 180이 돼야 되니까 이것도 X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각 DBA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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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C의 각이 크기가 같다는 거죠. 각 EAC가 각이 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에 의해서 삼각형 ABD와 CA는 합동이 된다. 무슨 합동이 되겠어? 무슨 합동이 되겠어? R, H, A 합동이 된다는 거죠. R, H, A 합동이 된다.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 빗변과 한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그죠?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R, H, A 합동이 된다. 따라서 BD와 AE의 길이가 같고, 그죠? AD와 CE의 길이가 같겠지. CE. 따라서 DE, 이 DE는 BD 플러스 CE, 그죠? EC다. 그지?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면 된다는 거야.